이 프로그램은 모든 연령의 시청자가 시청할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안녕하세요. 실버 태권도 강사 전영훈입니다. 오늘도 저와 함께 태권도를 통해서 노년기에 약해질 수 있는 건강을 또 회복하시고 또 유지하시는데 도움이 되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운동을 하기 위해서는요, 먼저 준비 운동을 통해서 이렇게 몸을 덮여주는 준비 운동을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준비 운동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일어나셨거나 또 운동을 안 한 상태에서 지금 시작하는 거기 때문에요. 먼저 워밍업, 걷는 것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자리에서 걸어주시면 되겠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좀 살짝 조금 빠르게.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잘 뛰어볼까요? 넷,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앞으로 손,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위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옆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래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다시 한번 걸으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어디 혈액순환이 좀 되고 계신가요? 예, 심장이 좀 뛰시는지 <laughs> 지금 좀 약간 열을 좀 내켜 주셔야 스트레칭 하는데 많이 도움이 됩니다. 자, 좋습니다. 자, 워밍업. 호흡 조절 한번 하시고, 하나 들이마시고 둘, 후, 내쉬고 편하게 서서 편히 서기 해서 들이마시고 후, 좋습니다. 좀 어떻게 주먹도 쥐었다 폈다 하시면서 혈액순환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하시고, 예. 발가락도 이렇게 꼼지락꼼지락, 발 안 보이시지만 발을 꼼지락꼼지락 해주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혈액순환이 잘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요. 자, 관절 운동, 네, 손목 관절 풀어주시고, 자, 반대쪽으로도 천천히 손 한번 털어주시고요. 자, 앞뒤로도. 자, 좋습니다. 이번에는 자, 어깨. 이 준비 운동이 아주 중요합니다. 그래서 쭉 또 한번 펴보시고, 자, 뒤로도 쭉 돌려보시고 천천히 하십니다. 빨리빨리 하시는 게 아니에요. 정성스럽게 앞으로 한쪽씩, 또 뒤로도 이렇게. 네, 좋습니다. 자, 어깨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좋습니다. 자, 목 한번 풀어줍니다. 위에 보고 아래 보고 왼쪽으로, 자, 반대쪽도 천천히. 자, 옆에 한번 돌려서 보시고, 반대쪽도 이렇게 보시고, 자, 바로 하시고요. 예, 한번 돌려보세요. 이상이 없나? 네, 천천히. 예, 좋습니다. 반대쪽으로도. 예, 좋습니다. 자, 어디가 이상하시거나 그러시면 바로 중단하셔야 됩니다. 자, 좋습니다. 자, 허리 한번, 허리 관절. 아, 왼쪽으로 한번 돌려보시고 천천히. 자, 반대쪽으로도. 아, 자, 좋습니다. 아, 좌우로 하나, 둘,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골반 한번 뒤로 빼볼까요? 하나. 자, 옆에서 보시면 이렇게 빼셔야 돼요. 골반 이렇게 나가지 마시고 이렇게.
예, 좋습니다. 자, 앞으로, 골반 앞으로 이렇게. 이때 중요한 게 발을 나란히 하셔서 하셔야 돼요. 이렇게 벌려서 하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벌리시지 마시고 나란히 해서 골반을 뒤로 이렇게 뺐다가 또 앞으로 이렇게 밀었다가, 그러면 대둔근과 괄약근까지 힘이 들어가시죠? 네, 좋습니다. 또 이렇게 바로 하시고, 그 상태에서 물고기가 꼬리 흔들듯이 이렇게 자꾸 해주시면 허리 통증이 있으신 분들은 도움이 많이 됩니다. 자, 좋습니다. 자, 무릎 관절, 무릎 잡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근육이 이완이 아직 안 되셨기 때문에 이렇게 하실 때 뒤에 이렇게 근육이 많이 당기실 거예요. 근데 그거를 느끼셔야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 좋습니다. 그렇게 하실 때 근육이 아프다고 운동 포기하지 마시고 <laughs> 이렇게 쫙 스트레칭 하시면서 이렇게 눌러주시면 여기 아마 근육이 아프실 거예요. 네, 그게 참아주시는 게 스트레칭 운동입니다. 자, 네, 반대쪽 쭉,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좋습니다. 여기가 아프시죠? 아프신 분은 단련이 안 되신 거예요. 또 이렇게 그대로 이렇게 앉으셔가지고, 예, 허리 자꾸 세워주시고요. 좌우로 흔드시고, 아, 좋습니다. 최대한 앉으신 상태에서 손을 집으시고 한쪽으로 앉으시면서 한번 펴보세요. 아우, 이거 잘 안 되실 수 있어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반대쪽으로 가셔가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잡아주시면 더 되시는데 안 되시는 분들은 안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저기 자세를 바꾸셔가지고 이렇게 앉으셔가지고, 그죠? 자, 이렇게 앉으셔가지고 이렇게 다리를 필 수 있는 만큼 피시고, 허리 세우시고, 허리 이렇게 해서 하지 마시고 자꾸 다리 힘 빼시고 이렇게 해주시는 연습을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 상태에서 쓸 수 이렇게 딱 버틸 수 있으면 버티시면서 이쪽을 한번 잡아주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반대쪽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렇죠. 이 상태에서 이제 앞으로 이렇게 하시는데 안 되신, 여기가 아마 땡기실 거예요. 대퇴 이두근하고 무릎 후방 십자인대하고 뭐 종아리 근육까지 땡기실 수 있는데 이거 많이 땡기시면 더 땡겨요. 앞꿈치를 이렇게 자기 몸 쪽으로 땡기시면 그 아프시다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유연성이 많이 안 좋으신 거고요. 그죠? 또 평소에 운동을 꾸준히 하신 분들은 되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그 자기가 자기 능력에 맞게 나는 이만큼도 할 수 있다, 밀 수 있다 그러면 밀으시면 되는데 너무 무리하지 <laughs> 마시고, 그 상태에서 이제 앞으로 좀 이렇게 나가셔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럼 아마 지금 근육이 늘어나는데 걸리는 시간이 최소 10초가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유연성을 기르시고 싶은 분들은 이렇게 기다리는 연습. 예, 아마 요가 같은 거 이렇게 많이 하시면 유연성 향상에 많이 도움이 될 거예요. 자, 좋습니다. 이렇게 하고 또 엇갈려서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좋습니다. 이렇게 옆으로도 하시고 이쪽으로도 하시는데 허리를 다치셨거나 아프신 분들은 아무튼 요만큼 하셔서 하셔도 되는 겁니다. 이게 뭐 다 사람마다 다 똑같은 게 아니에요. 예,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앉으셔서 이렇게 한번 날개짓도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좋아요. 자, 그 상태에서 앞으로 숙이셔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때 하실 때는 배꼽, 배가 발 쪽으로 이렇게 갈 수 있도록 허리를 세우신 상태에서 이렇게 눌러주시면 되겠어요. 이렇게 등을 말아가지고 막 이렇게 얼굴을 갖다 이렇게 하시는 게 아니라 앞으로 쭉 내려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좋습니다. 이렇게 어느 고관절 많이 되셨나요? 자, 이제 무릎을 세워볼까요? 자, 이 상태에서 안쪽으로 이렇게 넣어주시면 또 고관절에 관련된, 예, 고관절이 약간 불편하실 겁니다.
자, 반대쪽으로도 이렇게 천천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 바로 이렇게 했습니다. 한번 털어주시고요. 자, 무릎으로 이렇게 앉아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무릎 꿇고 앉아주는 자세가요, 발은 제2의 심장이라 그래요. 그리고 다리에 혈액이 많이 몰릴 수가 있는데, 피곤하거나 이러실 때는 이 자세 한 20초에서 30초 정도 이렇게 해주시면 다리에 몰려있는 혈액이 심장으로 다 올라가서 또 혈액순환에 또 피로 회복에도 많이 도움이 된다 그래요. 그리고 정강근이라든지 발목도 제가 현장에서 지도해 보니까 요게 안 되셨었어요. 막 이렇게 해가지고 관장님 너무 힘들어요 막 이러셨었는데 요거 그래도 자꾸 연습하시다 보니까 요게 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요렇게 발목 부분도 스트레칭이 되고 하기 때문에 요거 무릎 꿇는 자세가 허리에 되게 좋다고 합니다. 요런 것도 연습을 하셔서 별거 아니지만 연습을 하셔서 건강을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딱 천천히 일어나시고요. 예, 좋습니다. 그래서 스트레칭, 준비 운동, 그래서 같이 몸을 풀어봤는데 몸이 개운해지셨나요? 자, 이번에는 태권도 동작을 통해서 운동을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태권도 하면 중심을 잘 잡으셔야 돼요. 발차기가 대표적인 기술이죠. 네, 발차기를 하기 위해서는 다리 근력이 아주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늘 얘기하지만 이 종아리 운동, 또 스쿼트를 통해서 또 대둔근, 예? 대퇴근, 그 다음에 대둔근, 허리 근육, 이런 근육들을 자꾸 운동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오늘은 발차기를 통해서 한번 여러 근육을 해보겠는데요. 발차기 준비하시면 이렇게 오른발을 뒤로 빼시면서 발차기 준비, 허! 자, 이 상태에서 먼저 밸런스 운동. 자, 무릎을 올리시고요. 자, 한 10초 버텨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거 힘드실 수 있어요. <laughs> 잘 안 되시죠? 이게 아마 잘 안 되실 거예요. 근데 자꾸 별것도 아닌 게 운동이 됩니다. 자꾸 허리를 세우시고 또 척추를 바르게 해주시고 가슴을 피시고 그다음에 집중하셔서 이렇게 균형 잡는 연습을 꼭 해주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반대쪽도 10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요게 힘드시면 요렇게 하시면 돼요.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균형 운동도 지금은 10초만 했지만 뭐 20초 버티는 연습, 40초 버티는 연습, 또 1분 버티는 연습, 또 잘 되면은 눈 감고도 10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네, 좋습니다. 이렇게 눈 감고도 <laughs> 하는 연습을 통해서 평형성, 또 이렇게 전정기관의 그런 그 퇴화를 좀 늦출 수 있는, 노화를 늦출 수 있는 그런 운동이니까요. 같이 집에서 많이 연습하시면 되겠어요. 그 다음에 이번에는 또 앞으로도 이렇게 들고 버틸 수 있지만, 자, 옆으로도 다리 들고 이렇게 버티는 연습. 옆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좋습니다. 내리시고. 자, 이번에 옆으로 이렇게 올려주셔서 하나, 둘, 셋, 넷. 옆에서 보시면 이제 이게 이렇게 일자가 되셔야 돼요. 이렇게 드시면 안 됩니다. 일자로 이렇게 드셔가지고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저 내리시고 후. 아, 힘드시죠? <laughs> 예. 요쪽 관련돼서 근육이 앞차기는 요렇게, 옆차기는 요 뒤에 대둔근하고 외복사근 또 고관절 옆쪽에 이렇게 근육이 운동이 됩니다. 자, 또 어떤 운동이 있을까요? 균형 잡는 운동 중에 뒤로도 들어서 운동하실 수 있겠죠. 그죠? 뒤로 들어서, 자, 옆에서 보여드리면 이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좋습니다. 또 반대발 들고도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저희가 이제 태권도를 통해서 이제 운동을 자꾸 해나갈 것인데요. 뭐 앞차기만 뭐 배우셔도 상관없지만 그래도 우리 몸은 다양하게 앞차기도 연습하지만 뒤차기도 연습합니다. 그래서 뒤로 드는 연습은요, 뒤차기, 뒤차기, 뒤차기를 위한 운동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빼놓을 수가 없으니까 앞, 옆, 뒤 들고 버티는 연습, 그게 되셔야 발차기 기능을 또 이어갈 수가 있습니다.
발차기 관련돼서 할 수 있는 평형성, 또 근력, 외복사근, 또 기립근 이렇게 해서 운동을 간단하게 해봤습니다. 오늘도 요 운동 말고도 체력이 남으시는 분들은 더 하셔가지고 자기 수준에 맞는 운동량 또 운동 방법 잘 찾으셔서 건강한 노년기를 잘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실버 태권도 강사 전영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